중력과 자유낙하 운동. 자유낙하하는 물체에는 일정한 크기의 중력이 작용하므로 물체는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죠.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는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수직 방향으로는 등가속 직선 운동을 합니다. 같은 높이에서 질량이 다른 두 물체를 자유낙하했을 때 떨어지는 시간은 같습니다. 5m/s로 등속 운동할 때 10초간 이동 거리는 등속 운동에서 S는 VT니까 5 곱하기 10 하면 50m입니다. 정지해 있던 물체에 일정한 힘이 가해져 10초 후에 속도가 20m/s가 되었습니다. 가속도는 시간의 변화분의 속도의 변화 따라서 2m/s의 제곱입니다. 자, 위 5번에서 이동한 거리인데요. 등가속도 운동에서 이동한 거리는 2분의 1 AT의 제곱입니다. 단 정지해 있을 때 이 식이 적용되죠. 2분의 1 곱하기 가속도가 금방 2 나왔고요. 시간은 10초니까 10초의 제곱하면 100m입니다. 위 5번에서 평균 속도죠. 자, 평균 속도인데 처음에는 0이었고요. 나중에 20이 되었기 때문에 1을 평균을 하면 10m/s가 되겠습니다. 정지하고 있는 물체에 힘 20N을 가했을 때 4초 후 속도를 구하시오. 이 물체의 질량은 5kg이다 했죠. 자, 우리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인데요. 힘이 20이고 질량이 5kg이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4가 나옵니다. 4m/s의 제곱. 자, 근데 이때 가속도가 이렇게 나왔고요. 속도를 구하라고 하니 속도 V는 AT죠. 가속도 4 곱하기 가속도가 4고 시간도 4초니까 속도는 16m/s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F는 MA에서 M 대신에 5kg 넣으면 가속도 A가 구해지고요. V는 AT 공식에 A4와 T4를 넣으면 16m/s가 얻어집니다.
자, 이 문제에서 A의 속력을 구하라고 했죠. 이 문제는 등속 직선 운동이겠죠. 자, 시간분의 기울기가 바로 속력인데요. A니까 2분의 120 하면 되겠죠. 60m per sec. 이 문제에서 B의 속력을 구하라고 했죠. 2분의 60 하면 30m per sec입니다. AB는 어떤 운동을 하는가? 등속도 운동을 하죠. 중력 가속도가 10m per sec의 제곱이라면 자유낙하 3초 후 속력을 물었죠. V는 GT입니다. 10 곱하기 3 하면 30m per sec고 이때 이동거리 S는 2분의 1 GT의 제곱인데 G는 10, 시간은 3의 제곱이니까 5 곱하기 9, 45m가 되겠습니다.